gold Gordery. Ayun na. Ayun na, ayun na. Ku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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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gamay sa bata. sila ni kaki emang? Twenty four. Almost aina. the same price, but this is more the. What's the more big gold? Ah, uh, we don't know, sir, because we sell here for by piece. You mean mas bugat? Ah. We don't know, sir. 선생님인도요가기다 이거 이거? 다리랑다 35만 원짜리인데 이렇게 조그만합니다. <wn Momo 웃음> 네. <케 revive> 예쁘네요. 이렇게 주면 되지. 이렇게. 아. 이 말이 그냥 어디로 와라이 리시보? 다리 돌잔치 가는 준비 끝. 이제 we can go party without shy. No brings m a l l bag. That's very shy. Thank 음. you. Yeah. Money spending very easy. 이 비슷한 뷔페는 열자마자 폴리북에다가 계속 웨이팅이네. 일단 SM 에 들어오긴 해야 되는데 우리도 다시 일하러 가봐야 될것 같습니다. 오늘 주말이라서 식당 가서 열심히 일을 해야 되거든요. 여기까지 할게요. 바 y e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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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대략 1시간 40분에서 2시간 정도 운전을 하고 온거 같아요. 비가 와 가지고 준비가 늦어졌다 해서 늦지는 않은 거 같습니다. 예. 너무 아! 아, 예쁘다. 야, 아이고. 고다운. 어, 비. 일단 장거리 운전했으니까 화장실부터 와 여기 규모가 진짜 대박입니다 원래는 3시부터 시작인데 폭우가 떨어져 가지고 비 그칠 때까지 기다렸다가 다시 세팅을 하고 있나 봅니다 이야, 저는 이렇게 큰 돌잔치는 처음 와봐요 이게 장소를 빌린 게 아니라 저희 동업자님 앞마당입니다 여기 지금 동업자님 집이고요 이게 동업자님 일하는 직원들 숙소고요 저기 숲 보이죠 숲? 저거는 저희 식당에서 쓰는 4, 호점 숲입니다 이거는 야외 화장실이고요 어마어마하게 넓어요 상점이 들어와가지고 솜사탕 만들어주고 이런 건 처음 보네요 팝콘에 솜사탕에 프렌치프라이스에 아이스크림에 아기들이 뛰어놀 수 있는 놀이방까지 대박이다. 필리핀 은 최상류층의 놀장치입니다. 이것도 엄청 간소하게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원래는 막 다른데 장소 빌려가지고 엄청 크게 하는데 그냥 집 앞마당에 간소하게 지금 놀장치를 준비한 거라고 알고 있어요. 인도 뭐? I wanna go in there. Why? Because now setting sun. Why face very black now? What did you do? Very sunny. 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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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J Park. o oh. No. 선반에다 에이 like hey, 아저씨 뭐예요? 가서 상어. 어머. 나이 오키 오 오케이 오케이. 1 year old's birthday but why like this? first time like this birthday, no? Oh, s e o u i s at 1pm and then rain, and that's why I removed. 그럼 트라포 아뭔네 Oh, no, traffic again. 아이고. 기념사진 촬영하는 거 봐요 하이만 응. 마리오 베리 해피덜 생일 주인공인데 너무 예뻐요 아이고 그나저나 여기 세팅 다 하시고 나서 비가 떨어져 가지고 지금 하나하나 다시 다 선수 닦고 계십니다 와 장난감이랑 싹다 비에 젖어 가지고요 고생 많이 하시네 정말 인맥이 많으신 분인 것 같아요 제가 전에 잠깐 잠깐 소개받을 때도 엄청 큰 분들이 많더라고요

애들 뛰어노는거 봐. 슬슬 애들 들어가기 시작했다. 형아! 반짝이 장우야. 아빠 돈 많이 벌어. 집에 이거 해줄게. 돈 많이 벌어야겠다. 집에 이거 해주려면. 아모 스탠드업! 스탠드업! 일어나봐. 아들아 나 배고파. 왜저 왜 앞마당이 커야 하는지 저는 이제 알았습니다 여기서 골프 또 치시고 막 하시던데 확실히 이 나라는 사회자는 무조건 개이분들이 사회를 보죠 언어능력이 훨씬 더 뛰어나신거는 인정 한국인 <laughs> 배고파? 배고파 아, 배고파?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사랑해 아이, 가만히 있나 이렇게 사진사분도 고용해가지고 따라다니면서 찍어주는 게 한국 같아요. 애들을 위한 이벤트가 있나봐요. 애들을 모으고 있습니다. 근데 사회를 보시는 저분이 진짜 사회를 엄청 잘 보시네요. 전문 사회를 보시는 분 같아요. 가봤어 아, 차 타고 입장한다. 핸들 잡은거 봐. 오, 오, 귀여워, 귀여워. 너무 예쁘다. 아 네. <laughs> 진짜 사랑 받으면서 큰다. 이분 어머님이시고 우리 주인공의 할머니이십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저는 이렇게 큰 집을 사고. 이렇게 큰 생일 파티를 열어도 필리핀에서는 여기에 참석해 줄 사람이 많이 없습니다. 제가 돈에 쫓겨가지고 너무 회색적으로 살지 않았나 반성하게 되네요. 확실히 여유로운 사람은 사람적으로도 굉장히 여유로우신 것 같아요. 춤추는 거. 차 타고 가고. 오. 어, 그정 봐. 저희 사장. 저희 <목소리> <목소리> 사장. 입 저희 그래? 저희 사장 <목소리> 진짜 희억전 선수다 이래 이제 본 행사가 슬슬 시작하 저희 자전거. 저희 자전자저 아, 아, 네. <laughs> 애들을 위해서 뭔가 게임을 준비해가지고 진행을 하네요. 웬만한 리조트에서 진행하는 이런 파티만큼 내용이 굉장히 알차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아, 집에서 이 정도 퀄리티가 되기 힘들거든요, 사실. 대단하긴 합니다. 제우 춤추는 거 봐. 잘 춘다. 이거 <laughs>

아, 그래도 또 제우가 상품 사가지고 우리 상호 주는 거뭐 해요? 상호 챙긴 거 진짜 제우밖에 없어 제우가 동생 진짜 잘 챙겨요 나 진짜 응응응응응응응 you don't need to run just stand by bakai they will hug you just you <laughs> Stop na, stop you give to 요번에 준비된 건 아마 마술인 것 같아요. 와, 이렇게 생각보다 편탄한 진행, 대박입니다. 오, 정말 돌잔치니까 애기들을 즐거우라고 모든 행사를 애기들 시선에서 맞춰놓은 게 조금 인상적입니다. 강호도 밥 먹어 이제. 애들부터 주는 거네. 강호, 가운 강호 가운. <laughs> 기분 좋아, 지금. 핑크도 <laughs> 하고, 아이고, 아이고, 맛있어요. 우리나라 잔치집에는 항상 고스톱이 빠지지 않잖아요. 똑같습니다. 저보고 같이 치자는데 못하겠어요. <laughs> 마종 아니야? 어? 포커야, 포커. All there, big person. Yeah. Same culture. 하나, all party in Korea. 고스톱 있어. 네, 예, 저기를 찍을 수 있는데 찍으라고는 허락을 받았는데 다들 어르신들이고 저보다 나이가 거의 두배 많으신 분들이 앉아가지고 게임을 하시는 거라 감히 제가 같이 하자고는 하는데 도저히 같이 할 엄두를 못 내겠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포커는 할줄 몰라요. 대충 룰만알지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같이 조인해가지고 놀지는 못했습니다. This is our partner. I just play with a friend. Comfortable thinking, comfortable life. 오늘 enjoy 봐. Nah, that's meaning of life 봐. If met stress, cannot be happy. If I'm rich, I will be always good food, good clothes, comfortable. But it's not that only rich. 나도 이렇게 comfortable person이라 그냥 play and talking, no stress ba. I want like that also. Maybe soon. But this time it's not timing 봐 for comfortable. We don't have comfortable this time. We need. To now really i don't know for what i need to move so much for our kids future our future we don't know we don't have kids that's very big question what what we do why we need to move but we have kids of course we have responsibility Three, two, one. 자, 지금부터는 식사 시간입니다. 돼지 잡아가지고 여러가지 음식들이랑 해서 부패를 차려놨는데 저희는 이것저것 빵을 먹다 보니까 이미 배가 불러버렸어요. 와, 야외 조명에 비누방울에 안개 효과까지 와, 진짜 많이 준비했네요. 음식들 퀄리티도 굉장히 좋네요. 저도 저녁을 안 먹으려고 했다가 맛이 궁금해가지고 캔디스가 음식을 가지러 갔습니다. 진짜 공연이면 뭐면 엄청 준비를 잘 해놨네요. 저도 캔디스랑 딸 하나 더 넣으면 이 정도로 성대하게 해줄까요? 그런 날이 올까요? <laughs> 야, 이번에는 애기들 선물을 주고 있는데, 제가 이 나라에서 못받아야될 게, 돌잔치는 진짜 애기들을 위한 파티인것 같아요. 어른들은 기본적인 식사 제공, 그리고 간단한 게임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애들을 위해서는 진짜 탄탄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저희 애들도 지금 4시간째 정말 지루하지 않게 잘 놀고 있어요. 야, 바싹 봐요. 아이고, 이렇게 뛰어놀아 완전 젖었어요, 젖었어. 와, 장난감도 엄청나게 많이 주네. 선물 지금 몇 개나 받은 거야? 차가 꽉 차게 생겼습니다. 생일에 참석한 모든 애기들을 위해서 선물을 다 준비를 했네요. 와, 이제 비보이 공연에다가 물방울 공연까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지 물방울로 어린이를 감싸가지고 사진 촬영까지 해주고 있습니다. 진짜 완전 완벽한 어린이를 위한 파티입니다. 어른들은 그저 들러리일 뿐. 아, 저희는 이제 그만 가야 될것 같아요. 파티가 한창인데 애들이 너무 지금 땀에 젖어가지고 좀 시키고 싶은데 뭘할 수가 없네요. 애들이 많아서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 Hey guys, hi. Today, how you feel? Good. Good. Uh, Papa, someone had a crush on Dumpy. Why? y u k That's why d u m b y keep going there. He doesn't like. He looks like Bryce. Yeah. <laughs> Bryce ugly. Anyway, enjoy this party. Yeah. Oh, very extra. okay. 집으로. 가자. 가자. Go down. 집으로. I oh, love you.